여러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하지만 우리 좋은 캐릭터들하고 그리고 카트를 얻기 위해서는 건전지가 많이 필요하다는 사실. 건전지는 유료제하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싶어도 마구마구 충전하기가 좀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구리가 준비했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건전지 공짜로 얻는 방법. 하하. 여러분, 지금부터 너구리가 하는 말 잘 따라와 주시면은 우리 모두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건전지를 공짜로 얻을 수 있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짜잔! 카트라이더 건전지 공짜 이벤트! 여러분, 너구리 편집자님이 하도 너구리한테 뭐라 하셔가지고 그래서 너구리 이번에 디자인을 입혔어요. 하하하. 자, 아무튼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그리고 둘! 이 영상의 댓글로 이메일 작성하기. 마지막 셋! 너구리에게 많은 관심 주기. 여러분, 너구리가 계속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지금까지 당첨되는 모든 분들은 너구리에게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고 계시다는 거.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 것도 한 방법이고, 아니면은 영상을 오래 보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총 10분에게 만원씩 선물 예정. 다음 주 초에 발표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